네, 안녕하세요. 미니정정입니다. 오늘은 그 저희, 저희 집이 대구거든요. 대구에서 교보생명에 갔다 온 교보생명 후기를 찍을 거예요. 교보생명 후기를 찍을 거거든요. 잠시만요. 어, 네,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우선은 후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샀거든요. 액체괴물 두 개, 요거 면발 그거 하는 거 두 개 샀고요. 그래서 액체괴물 먼저 할 건데 요거는 그냥 신상 그레이드 투병 애니경하고 요 야광 액체괴물. 이거 어제 저녁에 보니까 진짜로 야광이더라고요. 이것보다 이건 더 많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음, 지금 책상이 좀 더러운데 그거 네, 요거를 깔았고요. 요렇게 잠시만요. 어, 요렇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. 요렇게 있거든요. 음, 이게 더 많네. 확실히 차이가 나요. 요렇게 요렇게 이게 진짜 야광이어서 대박인데 불 끄고 하면 저 어차피 이 아침이어서 또 야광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음, 근데 이게 교보생명에서 산 액괴는 아무리 만져도 손에 안 묻어요. 완전 손에 안 묻거든요. 어머, 이거 섞어볼까? 섞어 섞어. 근데 섞으면 액괴 안 된다던데. 근데 이렇게 액괴 정리하고 올게요. 네, 정리를 하였고요. 면발 할 건데 초록색부터 뜯어볼게요. 어머, 이 껌 같아. 어머, 뭔가 불안한데?
네, 이렇게 꺼냈어요. 면발을. 면발을 꺼냈고요. 음, 몰랑몰랑하다. 근데 이거 되게 몰랑몰랑하네. 어제 처음 샀을 때는 되게 찐득찐득했는데. 근데 이게 진짜 아유, 잘 늘려진다. 파란색을 섞어가지고 이 줄넘기 해도 되겠는데? 빌려가지고. 네, 어쨌든 이렇게 초록색 다시 넣겠습니다. 내 어린이집 때 이거 진짜 신기해했는데. 아, 그때면 진짜 좋겠다. 어린이집 때는 그 잠시만요. 예, 어린이집 때 쓰던 거 여기 있는데 그게 다 굳어가지고 버렸나 봐요. 그래서 네, 파란색, 파란색은 진짜 뭔가 불안해요. 파란색도. 뭔가 불안한데 <gasps> 크락 이런 뭐야 이거 밑에 다 붙었어. 어머, 이거 어떡해. 네, 잠시 그, 어 근데 진짜 어떡해. 밑에 다 붙었어요. 으씨, 큰일 났다 씨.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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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근데 밑에가 좀 연해졌네. <gasps> 큰일 났다. 손에 붙었어 붙었어. 큰일 났다. 손에 붙었어. 붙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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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어. 네, 다시 떼었습니다. 이제는 안 붙네요. 근데 요거 액체 괴물 같아요. 요거 좀만 더 녹이면 액체 괴물 될 것 같아요. 음, 어쨌든 요렇게 후기였고요. 되게 좋다 뭔가. 이런 소리 들리나요? 오케이. 좀 이렇게 후기였고요. 음, 너무 좋아. 계속 들고 있고 싶다. 네, 이상 미니정정이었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.